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규 플레이스타일 엔포서를 소개하겠습니다. 특히 기존의 압박 검증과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발동 방식부터 보겠습니다. 압박 검증은 엘 투 버튼을 꾹 누르면 발동됩니다. 엔포서도 마찬가지로 엘 투 버튼을 꾹 누르면 발동됩니다. 압박 검증은 공을 멀리 두고 등을 지면서 버티는 스타일입니다. 반대로 엔포서는 상대를 빙글 돌면서 빠져나가는 움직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드리블 속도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압박 검증은 등을 보이며 드리블하지만 방향 전환이 무겁고 둔합니다. 엔포서는 등을 보이며 드리블하지만 방향 전환이 부드럽고 빠릅니다. 압박 검증은 공과의 거리가 멀어 속도가 잘 붙지 않습니다. 엔포서는 공이 몸에 딱 붙어 있어 훨씬 민첩합니다. 실전 상황을 보겠습니다. 압박 검증은 엘이와 알이를 함께 쓰면 공이 멀어지고 전진력이 약합니다. 엔포서는 같은 상황에서 상대를 등지며 빙글 돌고 앞으로 치고 나가는 드리블이 가능합니다. 압박 검증은 제자리에서 버티는데 강점을 가집니다. 엔포서는 몸싸움을 이겨내면서 공격적으로 전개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압박 검증은 제자리에서 공을 지키는 벽 같은 스타일입니다. 엔포서는 상대를 버티며 빠져나가는 전진형 스타일입니다. 압박 검증은 안정적인 버티기, 엔포서는 민첩한 돌파. 이것이 두 기술의 핵심 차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